마동석 씨의 위 눈꺼풀이 내려와서 눈을 가리고 있으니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감추는 모양새를 나타냅니다. 윗 눈꺼풀에 덮인 눈동자는 매사에 경계심이 있고 의심이 많으며 진지한 성격을 나타냅니다. 야심이 가득 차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인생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찰이나 군인, 경호, 탐정, 프로스포츠 스카우터 업무 등에 매우 잘 어울리며 날카로운 눈썰미를 활용한 직업군의 궁합이 잘 맞습니다. 하지만 감정 표현이 부족한 편이고 매사에 진지함을 나타내기 때문에 결혼 생활에서는 긍정적인 요소가 아닙니다. 마음 한구석에 내재된 따뜻한 마음을 배우자에게 자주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 두덩이 지나치게 넓음으로 꼼꼼함이 부족하고 매사에 적당히 넘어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눈이 길게 찢어진 느낌이므로 온화한 성격을 나타내고 생각이 깊고 포용력, 창조력, 통찰력, 인내력 등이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불상의 눈이 길쭉하고 가늘게 쭉 뻗은 눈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이러한 눈은 자비와 동정심을 나타내고 인덕을 갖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눈의 끝이 차갑고 날카로운 느낌을 주므로 차갑고 날카로운 직감력을 나타내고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친구도 저버릴 만큼 교활한 면도 갖추고 있습니다. 내려간 눈꼬리를 갖추고 있으므로 세심함과 치밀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자신의 감정을 감추는 능력과 사물을 바라보는 직관력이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번 물면 놓지 않는다는 끈질김을 갖추고 있으며 하지만 그에 반해 나서는 것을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조직을 이끄는 것보다 배후에서 조정하고 기획하는 것이 더욱 성향에 맞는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의외로 학구적인 면이 있으며 재물에 대한 감각이 좋은 편입니다. 반면 애정 문제는 다소 안정감이 없는 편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검은 눈동자가 위로 올라가서 흰 자위가 아래 좌우로 보이는 삼백안을 갖추고 있으므로 이기적인 성향이 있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승부욕이 강하며 배포가 크고 야심이 큽니다. 또한 모험을 즐기고 카레이싱이나 익스트림 스포츠, 격투기 같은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소통 능력과 인내심이 아쉽습니다. 인내심과 소통 능력이 잘 갖춰진다면 그런 특징을 활용해서 긍정적인 형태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눈을 가진 사람이 수양이 부족한 경우에는 내면의 폭력성과 이기심을 이겨내지 못하고 어둠의 길로 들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빛이 강렬하고 힘이 있어 보이므로 감각이 예민하고 머리 회전이 빠르며 행동도 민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빨리 파악하여서 상대를 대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은 감정적으로 되기 쉬운 단점이 있으며 그렇지만 지능이 있고 지식이 풍부하여서 의지도 강한 사람입니다. 또한 자기의 손해와 이익관계 이외에는 흥미를 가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미간에 세로 주름이 나타나므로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부모 운이 부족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이 힘들었거나 힘든 고비를 반복적으로 겪었거나 걱정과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에게 이런 미간의 세로주름이 많이 생깁니다. 또한 빛을 보지 못한 채 고지식한 사고방식으로 한 우물만 파는 세속적이지 못한 장인들에게서도 드물지 않게 미간에 세로주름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신에 대한 반성심, 스스로에 대한 질책이 이런 주름을 더욱 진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눈썹이 진하고 일자 형태를 갖추었으므로 용기가 있고 의지가 강하여 남자다운 성격을 나타내고 이기적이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냉정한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며 성격이 공격적이고 정신적인 여유가 없어 인생을 여유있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과 애정에 모두 적극적인 편이며 끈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욕망이 타인에 비해서 2배, 3배 이상으로 너무 높기 때문에 스스로 피곤할 수도 있으며 지향하는 것이 또한 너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랫입술이 두꺼운 편에 속하므로 개성이 강하고 자기 중심적인 면이 있으며 항상 자신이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해지는 그런 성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시에 윗입술이 얇음으로 지적이며 감정이 단순한 편이며 이성에 대한 애정 표현도 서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성적으로 행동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며 욕망도 강하고 요령도 있어서 신중히 생각하며 일처리를 잘하는 편입니다. 입이 얼굴에 비해서 작아 보이므로 신경질적이고 경계심이 많다고 유추할 수 있으며 대단한 일도 아닌데 고민을 해서 고생을 사서 하는 일이 많고 실행력이 없는 편입니다. 인중이 코 밑은 좁고 윗입술 쪽으로 내려갈수록 만년필의 촉처럼 생긴 모양을 갖춘 인중을 갖추고 있으므로 수명이 길고 건강해서 생명력과 생식 능력이 월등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이런 사람들은 도덕관념이 강한 편입니다. 인중에 수염이 풍성하게 나고 있으므로 이상이 높고 일찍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볼의 수염이 짙고 진하게 나는 느낌이므로 양기가 활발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성격이 적극적이고 열성적이고 용기가 있는 편입니다. 행동이 대담한 편이고 신장이 튼튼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귓불이 풍부함으로 타인을 많이 배려하고 대부분의 사람을 잘 도와주려는 성향이 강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어떤 다른 사람과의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에 대한 사회적 평가가 결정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코의 폭이 넓은 사람이므로 골격이 두껍고 체력이 좋은 사람입니다. 적극적인 성격에 의지가 강하고 도량도 넓고 인내력이 있어서 온순하고 원만하고 남을 배려하려는 성격이 강합니다. 하지만 물욕, 금전욕, 성욕, 식욕이 강해 본능적인 사람으로 여겨지고 재력과 건강의 복은 타고났습니다. 콧등이 크고 살집이 넘치고 살의 광택이 좋은 사람은 명예심이 강하고 정도 많아서 남을 헤아리는 마음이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격이 온순하고 원만한 편이며 인간관계도 잘 해내며 사람들이 잘 따르는 편입니다. 실행력과 체력, 기력이 모두 좋으므로 재운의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콧구멍이 아래로 향하고 있으니 비밀벽이 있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언제나 냉정하지만 성격 또한 어둡고 폐쇄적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깊고 진중한 편이며 자기 마음을 읽히는 것을 매우 싫어하며 금전적으로 인색하고 쓸데없는 돈은 절대로 쓰지 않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콧방울이 매우 크고 넓음으로 정력이 왕성하고 고집스러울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유행을 잘 받아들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산을 모으려는 욕심이 매우 크고 극단적으로 물질을 중요시하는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 인간관계를 잘 꾸려나가는 편이며 실무 능력에 뛰어나고 실리적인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가 뭉툭한 느낌을 가지고 있으므로 물질적인 욕심, 성욕, 식욕, 본능적인 욕심이 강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이나 인간관계도 실리적인 편이며 금전운도 타고나서 재산을 많이 남기는 현실주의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를 쓰는 일, 문화적인 일에는 그다지 흥미를 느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코끝은 돈주머니라고도 말을 하고 있는데 살집이 좋고 색깔이 좋고 콧머리가 둥근 사람들은 명예심과 애정이 깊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이런 사람들은 배짱이 있고 자존심이 강하며 세상 살아가는 지혜를 일찍 터득해서 금전적으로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턱이 두툼한 특징을 갖추고 있으므로 애정도 많고 결단력이 빠르다고 유추할 수 있으며 의지도 강하여 포용력이 있어서 부동산 운, 재물운, 부하운이 자연스럽게 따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턱이 둥근 느낌을 가지고 있으므로 가정에서 신망이 두텁다고 말할 수 있으며 애정이 깊고 주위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적당히 완고하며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도 있어서 세상을 원만하게 살아가는 편이며 볼에 살이 복스럽게 붙어 있어서 풍만하게 보이므로 너그럽고 관대하고 느슨한 성격이며 인기를 모을 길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남의 호의를 받게 되고 우수한 아랫사람을 만나 덕을 보며 생활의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며 볼에 살이 풍만하다면 예능인은 인기가 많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번영을 할 수 있고 자신의 직업 분야에서 성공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꺼운 목을 갖췄을 경우에는 목이 너무 짧아 보이거나 너무 굵어 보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살찐 사람이 목이 짧아야 좋고 튼실해 보이면 괜찮습니다. 두꺼운 목을 갖췄다 하더라도 얼굴과 균형을 이룬다면 복록이 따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관상 총평. 어린 시절이 어려웠거나 힘든 고비를 반복적으로 겪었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대담하여 배짱이 있고 자존심이 강하고 세상 살아가는 지혜를 일찍 터득해서 금전적으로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군인이나 경찰, 프로스포츠 스카우터 업무 등에 매우 잘 어울리며 날카로운 눈썰미를 활용한 직업군에 잘 어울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매사에 진지하지만 감정 표현이 서투른 면이 있고 애정운이 안정감이 없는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간직한 따뜻한 마음을 배우자에게 자주 표현하도록 노력한다면 매우 개선이 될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소통 능력과 인내심이 아쉽지만 단점을 보완하여서 특징을 잘 살린다면 긍정적인 형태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양이 부족한 경우에는 내면의 폭력성과 이기심을 떨치지 못하고 어둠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꼼꼼함이나 섬세함이 부족해서 매사에 적당히 넘어가려는 경향이 있으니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세밀함과 치밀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고 자신의 감정을 감추는 능력과 사물을 날카롭게 바라보는 직관력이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나서는 것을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승부욕이 강하며 야심과 배포가 크고 모험을 즐기는 사람이라고 유추할 수 있으며 이기적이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차갑게 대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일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향하는 것이 높고 야망이 타인에 비해서 2배, 3배 이상으로 많습니다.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어서 일, 애정 등 모든 일에 적극적인 노력으로 인생을 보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정신적인 여유가 없어 인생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식욕과 성욕, 금전욕, 물욕, 본능적인 것들이 모두 강해서 건강운, 재력복은 자연히 따른다고 말할 수 있으며 하지만 두뇌를 사용하는 일과 문화적인 일에는 그다지 흥미를 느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남의 호의를 받게 되고 우수한 아랫사람을 만나 덕을 보면서 생활에 부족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얼굴 특징. 강인하고 날카로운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강력함 속에 부드러움이 드러나는 친근하고 후덕한 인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듬직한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관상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